오늘은 분양을 완료하여 26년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 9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만 26년 준공 예정으로 현재 후분양 예정 단지들이 있기는 하지만 이곳들은 실제 분양을 하여 입주 예정일이 확정되면 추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예정되어 있는 2026년 입주 물량은 총 8,400호가량 됩니다. 그러나 아직 분양을 하지 않은 후분양 예정 단지가 여러 곳 있는데 이곳도 분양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2026년에도 입주 물량은 1만 호가 넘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26년 입주 단지들의 경우 청약에서 대실패를 하고 여전히 미분양으로 남아있는 단지들이 꽤 있었습니다. 미분양이 지속되면 공사기간이 지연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최근 26년 입주 예정이던 한 사업장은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고 공사 비용만 들어가자 결국 공사를 중단하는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해당 단지에 대한 상황까지 오늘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9곳의 미분양 단지들은 공사기간의 연장으로 준공 시기는 늦춰질 가능성이 언제든 있는 상황입니다. 2022년 분양한 단지들이 대부분인데 당시 조정 대상 지역이었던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면서 약간의 투자 수요가 몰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여 분양하였으나 상당히 높은 시세를 반영한 분양가로 인해 대규모 미분양난 단지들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분양가와 주변 시세 간의 차이가 너무 많고 주변 또 다른 미분양 단지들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더욱 분위기가 악화되면서 할인 분양 카드도 꺼내지 못할 만큼 주변 시장이 무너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미친 분양가로 청약을 강행하였던 단지들이 많이 있는데 그럼 26년 입주 아파트가 어디인지 살펴보시기 바라며 입주 예정일 순으로 안내드리며 매물은 2월 20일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대구 26년 입주 단지를 살펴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입니다. 세대수는 1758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월 예정입니다. 수차례 분양 연기가 되었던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전체 1758세대 중 1112세대에 대해 일반 분양을 드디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일반 분양 시기를 조율하여 높은 경쟁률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1순위에서 총 7,580명이 접수하며 평균 청약 경쟁률이 11.28대 1을 기록했습니다. 예비 당첨자까지 진행한 계약률은 98%였고 일부 저층만 남았는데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무난히 완판되었습니다.
위치는 명덕역 1호선과 3호선 초역세권이며 바로 앞 지하철 출입구 공사 진행 중으로 지하철 이용이 매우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2호선 반월당역까지도 한 정거장이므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남구는 전체적으로 학군지와는 거리가 먼데 그나마 남구에서는 봉덕동에 위치한 학교들이 학업 성취도가 높은 편이지만 재개발 예정인 단지가 많은 만큼 학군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단지입니다. 다만 1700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이므로 상권과 학원 등은 아파트가 지어진 후 많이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84타입 7억 원을 넘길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발코니 확장비 및 에어컨 4대를 무상으로 설치해주는 조건으로 6억 원 초반에서 후반대의 분양가로 나오게 되면서 좋은 청약 결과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 진행 상황을 볼 때 준공 시기에 큰 변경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에서 1500세대 이상 대단지가 거의 없는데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가 그중 한 곳이 되며 지하철 출입구가 신설되면서 1, 3호선 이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주변 입주를 앞둔 신축 아파트의 현재 가격과 비교하면 다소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 마피 매물들이 소진되면 입지적으로 더 뛰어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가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2차입니다. 세대수는 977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2월 예정입니다. 84타입 최저 분양가는 최저 5억 4,500만원에서 최고 5억 8,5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3,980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최저 5억 8,480만원에서 최고 6억 2,480만원이었습니다. 2022년 7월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후 분양하였으나 평균 청약 경쟁률은 0.25대 1을 기록하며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현재 현장에서는 계약금을 5%로 낮추고 계약 시 계약 축하금을 약 2천만 원 지급하고 있습니다. 계약 축하금을 받기 때문에 실질적인 투자 금액은 약 1천만 원만 납부하면 분양권을 취득할 수 있으나 주변 시세 대비 너무 높은 가격으로 인해 계약률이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이 84타입 마피 1억 원까지 하락해 저층은 4억 후반, 중고층은 5억 원 초반대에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2차는 마피 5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지만 바로 옆에 있는 1차와 거의 1억 원 차이가 나는 가격으로 인해 미분양 물량이 소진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입주가 줄어드는 26년이라고는 하지만 주변 시세가 많이 하락하여 당장 거래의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칠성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칠성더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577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2월 예정입니다. 84B 타입이 제일 비싼데 30층 이상 분양가 6억 3,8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3,630만원이므로 모두 합치면 6억 7,430만원입니다. 2022년 8월에 분양하여 1, 2순위 모두 합쳐 총 89개의 통장이 접수되어 전체 평균 경쟁률은 0.15대 1로 처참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마저도 청약 당시 각종 경품 행사를 진행하여 나온 경쟁률이며 청약 통장이 필요 없는 분들이 일부 청약하였으므로 실질적으로 계약한 세대가 거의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중도금 무이자와 에어컨 무상 설치라는 혜택을 제공하지만 비싼 분양가에 비하여는 턱없이 부족한 수준의 혜택이라 미분양 물량이 줄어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주변 입주 예정인 주상복합 단지들의 입주도 몰려있는데 모두 미분양 상태이므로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빌리브루센트의 경우 현장에서 계약 시 계약 축하금을 9천만원가량 지급하고 있으며 아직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힐스테이트가 대구의 여러 현장에 분양을 하고 완판되기도 했지만 뒤늦게 분양한 단지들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곳이 많습니다. 남구에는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2차, 북구는 힐스테이트 칠성도 오페라, 서구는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수성구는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중구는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이 아직도 미분양 상태입니다. 일부 단지는 1억 원 이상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힐스테이트 브랜드가 대구 전역의 주상복합단지를 우후죽순으로 지었고 그 미분양을 해소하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입니다. 세대수는 아파트만 993세대이며 입주는 2026년 2월 예정입니다. 분양가는 최저 5억 5,800만원에서 최대 6억 2,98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775만원에서 2,370만원에 이릅니다. 입주 시기가 많이 남기는 했지만 너무 비싼 분양가로 인하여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 특별한 할인은 적용하지 않고 있으며 계약금 5%인 3천만원대의 계약금으로 입주까지 추가 부담금이 없으며 중도금은 무이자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분양가가 너무 높은 것이 문제입니다. 마피 수준이 낮은 상황으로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1억 원가량입니다. 입주가 2년가량 남아있어 당장의 할인 분양은 실시하지 않고 있지만 주변 시세와의 가격 차이가 너무 커 할인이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현재 마피 3천만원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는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는 실제 거래 가능성은 낮고 현재 미분양 매물들도 남아있는 상태로 본리네거리 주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여기에 아직 분양하지 않은 볼리자이도 있어 공급 리스크가 남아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자이입니다. 세대수는 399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2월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84타입은 타입이 5개인데 분양가는 최저 8억 5천만 원에서 9억 6,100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3,600만 원입니다. 최초 분양 시에는 낮은 경쟁률로 인하여 미분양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계약금 5천만 원의 중도금 무이자, 입주 전까지 추가금 부담 없고 계약 안심보장제를 도입하여 완판까지 이어졌습니다. 또한 벤처밸리 내거리는 2030년 도시철도가 지나갈 예정이므로 입지적인 호재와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저층 매물은 무피에 나와 있고 나머지 매물들은 약간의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거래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프리미엄이 큰 의미는 없는 상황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아파트 481세대, 입주는 2026년 4월입니다. 주력 평형인 84타입만 분양가를 살펴보면 최저 5억 8,200만원에서 최대 5억 9,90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3,600만원에서 3,800만원입니다. 총 분양가는 6억 초중반에 이르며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추가 이자 부담이 예상됩니다. 홈페이지 상에는 5억 원대의 분양가라고 광고를 하고 있지만 중도금 후불제의 발코니 확장비가 3,700만원 수준으로 실질적인 분양가는 6억 중반대입니다. 현장에서 계약 시 약 2천만 원의 혜택을 제공하다가 저층만 남게 되자 혜택을 축소했는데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84타입은 완판이 되었다고 했지만 최근 다시 미계약 세대가 있다고 광고 중입니다. 또한 현재 마피 1,834만원짜리 매물도 나와 있는데 총 매매가는 6억 2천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대명자이 그랜드시티입니다. 세대수는 2033세대이며 일반 분양은 1501세대를 진행하였으나 대규모 미분양되었습니다. 입주는 26년 4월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저 5억 1,900만원에서 최고 5억 6,500만원이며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무상인 단지입니다. 현재 계약자에게 제공한다는 혜택을 살펴보면 계약금 5%이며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안심보장제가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을 통하여 MGM을 500만원에서 800만원가량 제공한다고 문자를 날리면서 많은 세대를 계약시켰습니다. 일반 분양 매물이 최근 마피 850만원 매물이 나왔습니다. 마피 고려한 총 매매가는 5억 5천만원입니다. 계약금 일부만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는 조건으로 미분양 물량이 상당수 감소하였고 84타입은 완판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레빌 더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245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4월입니다. 2022년 10월 대구 부동산 분위기가 가장 좋지 않을 때 분양하였고 분양가마저 너무 높았고 입지적 아쉬움도 있었으므로 역시나 처참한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까지 대부분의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최저 5억 9,490만원에서 최고 6억 2,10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3,500만원에 중도금 60%는 후불제를 적용한 단지입니다. 주변 단지들로는 대구역 자이더스타, 빌리브루센트, 힐스테이트 칠성더 오페라 순으로 청약을 했는데 모두 미분양 상태이고 분양가마저 더 높았는데 입지도 더 나빴습니다. 눈에 띄는 할인 분양을 실시하지 않을 경우 미분양은 장기화될 전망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도 없는 상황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더샵 달서센트엘로입니다. 세대수는 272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6월 예정입니다. 볼리네 거리 주변 미분양 단지 중 하나로 높은 분양가로 인해 대규모 미분양이 된 상태입니다. 2022년 7월 분양하여 저조한 청약 성적에 95% 이상 미분양되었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84타입이 최고 6억 7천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2,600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중도금 60%가 후불제이므로 7억 원이 훌쩍 넘는 분양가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 볼리네 거리의 분양가 7억짜리 소형 주상복합 단지에 들어갈 사람은 없어 보입니다. 주변 단지의 마피와 미분양으로 지금 할인 분양은 물론 선착순 분양 관련 광고도 못하고 있습니다. 마피 단지와 미분양 단지들은 넘쳐나고 앞으로 주변 분양 예정인 곳도 있습니다. 주거 선호 지역이 아닌데 이렇게 많은 공급이 쏟아지게 되는 볼리네 거리인데 주변 미분양은 장기화되고 마피는 계속 생길 것이며 준공 후 미분양은 당연해 보였습니다. 대규모 미분양으로 걱정이 되었던 단지인데 결국 최근 공사 중단을 선언하였습니다. 공사를 진행하더라도 미분양 물량은 줄어들지 않고 할인 분양을 하기에는 각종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비용만 드는 현장을 결국 멈추기로 하면서 언제 완공될지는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 26년 입주 예정 아파트 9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범어자이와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을 제외하고는 모두 미분양 상태로 자체 할인이나 페이백을 제공 중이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이 진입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미분양 단지들 주변에도 마피 매물들이 쌓여 있고 주변 상황이 아직 좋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계속 악화되는 느낌을 주고 있었습니다. 26년 입주 아파트들의 분양가는 상당히 높은 편이므로 주변 단지들의 시세가 상당한 수준으로 오르지 않는 한 현재 상황에서는 미분양은 장기화되고 준공 후 미분양도 생각해야 하는 좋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26년 입주 물량은 더욱 늘어날 것이므로 입주 물량 자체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미분양 단지들은 주변 시세 대비 상당히 높은 분양가이므로 입주가 다가올수록 페이백이나 할인을 늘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향후 할인 내용이 추가되면 해당 내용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분양 무덤이라 불리는 대구의 26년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매일 대구 부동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